안녕하세요, 제이성입니다. 여러분, 일본 도쿄에서 자취를 하면 하루 식비가 얼마나 들까요? 저는 천 엔이면 충분합니다. 단돈 천 엔으로 일주일을 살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일 일차입니다. 저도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침밥을 먹을 곳에 왔는데요. 바로 여기 스키야 보이시나요? 스키야? 네, 여기가 저희 기숙사 앞에 있는 유일한 이십사 시간 규동집인데요. 여기서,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이죠. 여기서 오늘 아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스키야에 들어왔는데요. 바로 제가 먹을 아침은 이겁니다. 타마카케 초쇼크 이백오십 엔입니다. 네, 이거를 <laughs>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네요. 음. 아, 배부릅니다. 네, 이백오십 엔 주고 아침을 정말 맛있고 배부르게 해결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친구랑 약속 때문에 요츠야라는 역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이쪽으로 보면 조치대학도 보이고요. 네, 지금 시각이, 어, 열두 시 이십 분 정도고요. 딱 점심을 먹을 시간이에요. 네. 친구랑 약속보다 한 시간 정도 일찍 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여기 근처에 되게 싸고 맛있는 정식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점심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친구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정식집을 찾아서 가볼게요. 아, 찾은 것 같아요. 아, 여기구나. 네, 여기에요, 여기. 이백팔십팔 엔 정식 보이시죠? 지금 역에서 한, 한 십 분 정도 걸어왔거든요. 네, 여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국이랑 밥은 무료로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대박이다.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양도 생각보다 엄청 많고 진짜 이 가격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하네. 이렇게 점심까지 해서 약 오백 엔 정도에 해결을 했습니다. 순조롭네요. 신주쿠에서 점심까지 맛있게 먹었는데요. 오늘 하루 이제 남은 돈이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사백육십이 엔 남았어요. 사백육십이 엔은 저녁만 먹으면 끝이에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저는, 어, 친구랑 약속을 마치고 집에 잠깐 들렸다가 다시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기숙사에서. 기숙사 앞에 있는 그냥 역 앞에 있는, 어, 소바집에서 그냥 대충 때우려고 해요. 이, 이 사백육십이 엔을 가지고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기숙사가 있는 가장 가까운 역, 히토츠바시 가쿠엔 역이고요. 이 앞에 보면은 이 소바집이 하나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냥 역 앞에 뭐 직장인들이 출퇴근하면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소바집인데요. 여기 가격이 되게 쌀 거예요, 아마. 여기서 오늘 저녁을 먹겠습니다. 네, 이 정도 가격이네요. 고로케 우동이에요. 시키보도 백이 엔이 남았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삼백육십 엔, 삼백육십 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가 불러요. 진짜 배불러요. 와, 정말 놀랍게도 삼시세끼를 다 먹었는데도 백이 엔이 남아서 백이 엔을 혹시 디저트가 있나 한번 편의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아깝다. 씨. 일단 여기는 없네요. 백이 엔으로 살 수 있는 게. 오! 있다. 있다, 있다. 포키. 저는 포키로 정했습니다. 포키 한 그 정했어.
お願いします。はちじゅうろくえんにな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お願いします。じゅうよえんのお返しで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십사 엔. 아니다. 아까 남은 이 엔이랑 해서 오늘 십육 엔이나 남았어요. 십육 엔 남고 디저트까지, 디저트까지 먹고 하루 마감하겠습니다. 맛있네요.